부활! 하나님의 살아계심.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이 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천국과 지옥의 실존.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이에서 이십육 절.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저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가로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민하나이다. 아브라함이 가로되, 예, 너는 살았을 때 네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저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민을 받느니라. 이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는 큰 구렁이 끼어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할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만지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 올라가지 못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 올라간다 하라 하신대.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의 주인 되심. 로마서 십사 장 구 절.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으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십오 절. 자녀들은 혈육에 함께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한 모양으로 혈육에 함께 속하심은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이십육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옛사람의 죽음. 로마서 육 장 육 절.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과 한 생명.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화. 골로새서 이 장 삼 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십 절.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명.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예수께서 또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부활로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이 절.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및 예수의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